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이번 한 주간이 또 새롭게 시작되어졌습니다. 이번 주간에도 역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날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팔 장 십 절입니다. 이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너는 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 반드시 나으리라 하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가 반드시 죽으리라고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다림의 축복입니다. 자연의 질서는 기다림 속에서 숙성되고 때가 되면 이루어집니다. 장을 담글 때, 간장이나 된장을 담글 때 자연이 되었다 하는 시점이 있습니다. 기다림 없이 억지로 만든 것이 인공조미료 엠에스지죠. 하나님의 뜻도 기다림 속에서 연그러져서 하나님의 시간에 완성되어집니다. 기다림 없이 이루어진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가 되지 못합니다. 팔 절 말씀을 봅니다. 왕이, 이 왕은 시리아 왕, 아람 왕을 말합니다. 하사엘에게 이르되 너는 손에 예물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의 사람을 맞이하고 내가 이 병에서 살아나겠는지 그를 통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엘리사가 다메섹에 갔을 때에 아람 왕 벤하닷이 병중에 있었습니다. 벤하닷은 자신이 총애하는 신하 하사엘을 엘리사에게 보내어 자신의 병에 대해 물어보게 했습니다. 십 절에 그 대답이 나오죠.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 반드시 나으리라 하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가 반드시 죽으리라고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고. 엘리사는 왕이 죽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하사엘이 왕에게 고할 때는 나을 것이라고 말하게 했습니다.
엘리사는 하사엘이 왕이 될 것을 압니다. 그가 이스라엘을 얼마나 괴롭힐지를 보면서 슬퍼하며 눈물을 흘립니다. 그러면서도 엘리사는 하사엘에게 여호와께서 네가 아람의 왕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다고 전합니다. 엘리사의 말에 하사엘은 한껏 고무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왕으로 세우실 것이라는 소식을 듣고 하사엘은 무엇을 준비했을까요? 십오 절에 나옵니다. 그 이튿날 하사엘이 이불을 물에 적시어 왕의 얼굴에 덮음에 왕이 죽은지라. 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하사엘은 아람 왕에게 가서 엘리사가 전한 대로 병에서 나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다음 날 하사엘은 벤하닷의 침상으로 가서 이불에 물을 적시어 왕의 얼굴을 덮어 질식사 시켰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아람의 왕이 되었습니다. 하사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참 잘 되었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은 선한 방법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섰으면 하나님의 방법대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자신의 방법을 가미하면 하나님의 계획과는 다른 악한 결과물이 나옵니다. 하사엘이 자신을 왕으로 세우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알았으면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실 때까지 기다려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과정을 원만하게 진행하시며 사람들의 마음을 준비시키어 왕으로 인정하게 만드십니다. 그럴 때에 합법적이고 정통성 있는 왕으로 세워집니다. 이런 과정이 생략된 채 결과만 가진다면 모래 위에 세운 집과 같이 기초가 부실해집니다. 언젠가는 그것에 발목 잡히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는 과정은 기초가 견고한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기다림은 일을 온전하게 숙성하는 과정입니다. 이 기간을 통해 모든 것이 원만하게 만들어지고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준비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방법과 함께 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설계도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나아가야 합니다. 때가 되어 하나님의 작품을 완성해야 합니다.
기다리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중에 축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되었다고 하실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오늘 나의 기다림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보기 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 살면서 하나님의 설계대로 작품을 만들어가는 그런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